Auto Reviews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곧 출시될 예정이며 공개되는 순간 시장을 뒤흔들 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많은 사람들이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2026 현대 그랜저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테스트 단계에 있으며 생산 라인도 마무리 중입니다. 새로 유출되는 스파이 샷마다 사람들은 이번 그랜저가 역대급으로 가장 프리미엄하고 고급스러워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 그랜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완전히 미래지향적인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에는 수평형 LED 라이트바가 적용되어 마치 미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아래에는 픽셀 스타일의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있으며 리어 디자인 또한 콘셉트카에 가까울 정도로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습니다. 측면 실루엣은 길고 우아하며 flush 도어 핸들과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까지 더해져 이번 2026 그랜저가 초프리미엄 세단으로 포지셔닝 될 것이라는 기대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훨씬 더 놀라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유출된 인테리어 사진과 프로토타입 영상들을 보면 현대는 이번 모델에서 라운지 스타일의 실내 공간을 구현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커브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계기판부터 인포테인먼트까지 이어져 있고 새로운 대시보드 라인과 더욱 고급스러운 소재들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앞뒤 좌석 모두에서 relaxation 모드가 제공될 가능성이 높으며 보스 또는 사운드 하모닉스 수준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OTA 업데이트, 그리고 EV처럼 깔끔한 클린 스페이스 디자인이 특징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powertrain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2.5 가솔린, 3.5 CU, 그리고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모델이 포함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주행 효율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새 서스펜션 구조 덕분에 승차감이 더 부드럽고 정숙해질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또한 차세대 운전자 보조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스마트 주차, 향상된 AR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신 안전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2026 그랜저가 주목받는 이유는 현대가 그랜저의 정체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기 위해 플래그십에 준하는 기술을 아낌없이 넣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내 정숙성을 강화하기 위해 채움재가 대폭 개선되고 고급 세단답게 되어 두께와 차체 강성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테스트 영상에서는 기어 변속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이 포착되었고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버티는 모습이 확인되면서 전문가들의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도 더욱 넓어질 것으로 예상되어 패밀리 세단을 찾는 소비자들에게도 높은 만족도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그랜저는 출시 전부터 이미 시장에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격, 정확한 출시일, 그리고 확정된 사양을 기다리고 있으며 출시되는 순간 동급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은 출시 예정 모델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저는 AUTO REVIEWS GARAGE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